금방 수원 왕가리 손님이 나가시면서 제 유튜브 구독자분이라고 하시네요. 아이고, 근데 제 목소리가 좋다고 하시는데 전혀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 건지 모르겠네요. 다음에 오시면은 맛있는 안주 하나 서비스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모처럼 집사람하고 오색시장을 갔다 왔는데요. 오산에 있는 오색시장이죠. 광명 칼국수에 들렸습니다. 일단은 김치가 무한리필해서 좋고 손칼국수라서 너무 좋아요. 홍두깨로 밀은 칼국수인데 양념 대대기 올려서 먹으면 약간 칼칼한 맛이 진해져서 좋습니다. 평일에 가면은 이 수제비도 가능해요. 뭐 집사람이 그 사랑의 하트라고 하면서 저한테 주는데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오늘 목욕재기 해야 되나? <laughs> 칼국수 금액도 6,000원밖에 안 해요. 거기다가 소면 같은 경우고 잔치국수 같은 경우는 4,000원밖에 안 합니다. 정말 서민 가격이죠. 육수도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 근데 요즘에 그 칼국수 이렇게 소리 내서 먹으면 뭐 이렇게 뭐 양반이 그 상놈을 보고 이렇게 놀란 듯한 뭐 이런저런 말이 많더라고요. 근데 뭐 칼국수 소리 내서 먹으면 안 되나요? 저는 일부러 면을 먹을 때 소리를 내서 먹는데 거북해하는 분들도 참 많을 것 같네요. 어쨌든 맛있게 잘 먹고 옵니다.